こんにちは 양선원 연구대 선시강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일본어 의성어, 기세이고, 의태어, 기타이고, 네, 그런 소리와 상태를 표현하는 의성어, 의태어. 요즘은 오노마토페라는 표현을 많이 쓰기도 하죠. 언어학 용어긴 합니다만 많이 쓰는 편입니다. 자, 오늘 배워보실 오노마토페 이겁니다. 네, にこにこ にやにや くすくす げらげら. にこにこ にやにや くすくす げらげら. 느낌이 오시나요? 이 표현들은요? 네, 그렇습니다. 笑う, 웃다 그러죠? 웃다의 笑う. 웃을 때의 표현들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예문을 볼까요? 우선 にこにこ입니다. にこにこ는요, 요런 느낌이세요. 그렇죠, 그렇죠. 보통은요, 楽しい, 嬉しい, 幸せ, 楽しい, 즐거운, 嬉しい, 기쁜, 幸せ, 행복한, 이런 감정을 표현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우리말을 쓸까요? 그렇습니다. 싱글벙글. 사전적 의미는 싱글벙글 좀 되겠습니다. にこにこする. 그래서 여기 이제 보통은요, 뒤에 붙을 때 にこにこ笑う, 싱글벙글 웃다, にこにこ笑う, にこにこ笑う 또는 하다에 する 붙여서 싱글벙글 한다 쓰기도 합니다. にこにこする, にこにこする. 예문 볼까요? あの人はいつもニコニコして感じがいい人ですよ. 그죠? あの人は 저 사람은 늘 ニコニコして 싱글벙글해서 느낌이 좋은 사람이에요. いいですか? 예문 한번 읽어보시죠. 또죠. あの人はいつもニコニコして感じがいい人ですよ。あの人はいつもニコニコして感じがいい人ですよ。いいですか? 다음이요. 이번엔 ニヤニヤ 요 느낌입니다. 뭔가 이제 음흉한 생각을 하고 있는 듯한 뭔가 그죠? 안 좋은 느낌의 표현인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悪いことを考える.悪いこと 나쁜 일을 생각하는, 즉 나쁜 생각을 하는 思い出す, 悪いことを思い出す 그런 나쁜 일을 좀 떠올리는 그럴 때 쓰는 느낌인데 요럴 때 한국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히죽히죽이 있습니다. 예. 의성어의태 공부하다 보게 되면은 또 이제 한국어를 또 많이 공부하게 됩니다. 요럴 때 우리나라에서 우리말에서 이제 히죽거린다는 말을 쓰게 되는데요. 요거는요, 보통은 ニヤニヤ笑う, 히죽거리면서 웃는다. ニヤニヤ笑う, ニヤニヤ笑う. 히죽히죽거린다는 의미에서 する 붙이기도 합니다. ニヤニヤする, ニヤニヤする. 예문 볼까요?
さっきから一人でニヤニヤ笑っている. 그렇죠? さっきから 아까부터 혼자서 희죽거리면서 웃고 있다. いいですか? 예문 읽어보시죠. どうぞ。さっきから一人でニヤニヤ笑っている。さっきから一人でニヤニヤ笑っている。いいですか? 다음이요. 이번엔 くすくす. 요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죠. 뭔가 입을 가리면서, 예. 聞こえないように隠れて笑う。聞こえないように 들리지 않도록 隠れ는 숨다 해서 숨어서 웃는 隠れて笑う. 요런 느낌의 한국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킥킥 요런 겁니다. 예, 낄낄거리기도 하죠. 요런 경우도죠. くすくす笑う입니다. 이 낄낄거리면서 웃고 있다는 식으로 쓰게 됩니다. くすくす笑う.くすくす笑う. 예문 볼까요? 今日の授業の時どうしてクスクス笑っていたの? 그렇죠? 今日の授業の時 오늘 수업 때 어째서 그렇게 킥킥거리면서 웃고 있었냐? 라고 물었네요. 좀 길지만 읽어보실까 한 번 더? どうぞ。今日の授業の時どうしてクスクス笑っていたの？今日の授業の時どうしてクスクス笑っていたの？いいですか? 이번엔 ゲラゲラ. 어떤 느낌일까요? 그렇습니다. 배꼽을 움켜쥐고 말이죠. 아주 큰 소리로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大声を出して大きく笑う.大声, 큰 소리를 내면서 크게 웃는 大声を出して大きく笑う 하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말은 껄껄껄껄껄입니다. 그래서 뭐 발음도 그렇습니다. 뭐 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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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긴 한데요. 보통은 笑う 붙입니다. 그래서 ゲラゲラ笑う, ゲラゲラ笑う. 이문 보시죠. 漫画を読んでゲラゲラ笑った. 그렇죠. 만화를 읽고 껄껄껄거리면서 웃었다. 네, 간단하게 읽어보시죠. 한번 더. どうぞ。漫画を読んでゲラゲラ笑った。漫画を読んでゲラゲラ笑った. 자, 오늘 공부했던 표현들 간단히 覚えましょう. 간단히 외워보자고요. 자, 첫 번째. 그렇죠. いつもニコニコ. 언제나 싱글벙글. いつもニコニコ。いつもニコニコ. 그다음에요. 一人でニヤニヤ. 그렇죠? 一人で 혼자서 히죽히죽. 一人でニヤニヤ。一人でニヤニヤ. 다음. 그렇죠. 숨어서 隠れてクスクス. 숨어서 킥킥. 隠れてクスクス。隠れてクスクス. 다음.
그렇죠? 大声でゲラゲラ. 큰 소리로. 大声でゲラゲラ. 大声でゲラゲラ. 여러분, 의성어 의태어를 암기하실 때는 글자로 기억하시면 별 의미가 없어요. 안 외워질 겁니다. 그러시다면 의성어 의태어, 즉 소리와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몸으로 기억하셔야 돼. 그러니까 ニコニコ 하시면서 씩 웃으시면서, 그죠? 싱글벙글 하시면서 ニコニコニコニコ笑うニコニコ笑っている라든가 뭔가 입꼬리 씩 올리면서 뭔가, 그죠? 예, 안 좋은 생각을 하는 느낌에 ニヤニヤ, 그러니까 ニヤニヤしてる, ニヤニヤしてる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クスクス 아시겠죠? 킥킥킥, 응? クスクスクスクスクス 뭐 그런 느낌이죠. 심지어 마지막에 ゲラゲラゲラゲラゲラゲラ笑っているゲラゲラゲラゲラ 하면서 몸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네 가지 ニコニコ, ニヤニヤ, クスクス, ゲラゲラ, 笑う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단어 배웠더니 찾아뵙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です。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さよなら。さよなら。さよなら。